안녕하세요, 프랑켄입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아이템 시세가 떨어지는 건 당연한 거죠. 오딘도 확실히 전에 비하면 이 아이템의 시세가 많이 떨어지긴 했습니다. 운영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 시세 폭락이 급격하게 떨어질 수도 있고 뭐 천천히 떨어질 수도 있는데, 그 단적인 예로 리니지 투엠을 볼 수가 있죠. 아이템이 너무 잘 나와도 문제고 너무 안 나와도 문제인데, 이 오딘은 희귀템 자체가 그렇게 잘 나오는 편이 아니라 시세가 그래도 어느 정도 유지가 잘 되고 있는 편입니다. 현재 오딘은 일만 다이아의 가치는 얼마나 될까요? 희귀 무기 중에 일 티어인 이 푸른 서슬은 뭐 한 육 강짜리, 뭐 육 강짜리 하나 살 수가 있고 뭐 칠 강짜리는 살 수도 없죠. 그리고 또 영웅무기, 이 영웅무기 같은 경우는 당연히 생각도 못하고요. 뭐 이 티어 노통 무기는 서버마다 시세가 다르긴 하겠지만은 지금 우리 서버 기준 아직도 삼만 다이아, 거의 사만 다이아 가까이 일단 유지가 되고 있고, 뭐 다른 무기 같은 경우도 지금 굉장히 비싸게 올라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영웅 방어 같은 경우는 뭐 만 사천 다이아, 뭐 만 삼천 다이아, 평균적으로 일만 다이아 이상 거래가 되기 때문에 영웅 방어구도 하나 구입을 못하죠. 그리고 또 필수 컬렉션인 이 송곳니 컬렉션 같은 경우도 일만 다이아로는 뭐 이 세트 정도밖에 완성을 못 시킵니다. 뭐 천칠백, 뭐 천구백, 뭐 방어까지 전부 다 포함을 시키면은 삼 세트까지는 무리고 뭐 한 이 세트 정도 완성할 수가 있겠죠. 게임이 망해간다는 걸 아이템 시세로 확실하게 알 수가 있는데, 오딘은 시세가 잘 유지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영웅무기가 일만 다이아 미만으로 떨어지기 시작해야 그때부터 유저가 많이 빠져나갔다는 게 느껴지기 시작하죠. 반대로 리니지 투엠을 보면 일만 다이아로 많은 걸 할 수가 있습니다. 오딘에서는 영웅템 하나 구할 수 없는 다이아지만 이 리니지 투엠, 이 리니지 투엠 같은 경우는 영웅 풀 세트을 맞출 수가 있죠. 물론 오딘과 리니지 투엠은 다이아의 가치가 다르기는 합니다. 오딘은 약 한 십일만 원 정도로 팔천 다이아를 구할 수가 있고, 리니지는 그 반절인 사천 다이아를 구할 수가 있죠. 하지만 그걸 감안하더라도 많은 걸 할 수가 있습니다. 현재 지금 리니지 투엠 같은 경우는 제가 지금 만 다이아 정도 지금 갖고 있는데, 뭐 이거를 정리를 해서 뭐 치킨 한 마리 뜯을 것도 아니고 한번 얼마나 많은 걸 할 수 있는지 아이템 한번 구매해 보도록 할게요. 어차피 지금 제가 이 전설, 이 전설 클래스인 이 솔리나가 전설 합성을 통해서 나왔었죠. 뭐 지금 장비 같은 경우도 지금 하나도 없기 때문에 이걸로 한번 영웅템을 한번 구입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아이템 같은 경우는 지금 일반 서버 거래소는 매물이 거의 없고, 이 월드 거래소는 그나마 좀 매물이 많이 있죠.
뭐 무기 같은 경우는 뭐 여러가지 아이템이 있긴 한데, 와, 전설 무기가 삼만 삼천. 제가 지금 오딘에서 갖고 있는 다이아로 전설 무기를 구입할 수가 있네요. 리니지 투엠 같은 경우는. 자, 뭐 무기는 뭐 대충 그냥 저렴한 거 사도록 하겠습니다. 핸드 오브 카브리오. 뭐 지금 칠 강짜리가 지금 천오백밖에 안 해요. 와, 진짜 아이템 시세가 엄청나게 떨어졌습니다. 오딘에서 천오백이면은 뭐 송곳니 무기, 송곳니 무기 하나 노강짜리로 구입할 수 있는 다이아인데, 지금 리니지 같은 경우는 칠 강짜리 영웅 무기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뭐 데미지 증폭 십오 퍼센트, 더블 확률 사 퍼센트. 뭐 그냥 이거 하나 구입할게요. 칠 강짜리. 자, 그리고 방어구. 뭐 방어구 같은 경우는 뭐 그냥 무난하게 마제스틱이나 아니면은 뭐 테르시 뭐 요 정도로 구입을 할 수가 있는데, 그냥 마제스틱 세트로 구입을 하도록 할게요. 자, 오 강짜리가 천이백 다이아. 지금 오 강짜리가 천이백 다이아고, 뭐 데미지 reduction, 어질. 뭐 어차피 이건 재련을 해주면 되니까 이건 천이백 다이아짜리 이거 구입을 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장갑, 마제스틱 장갑도 마찬가지로 천사백. 방어력 이 방, 콘, 인트. 예, 인트 붙은 거 사도록 하겠습니다. 신발. 자, 신발 같은 경우는 천백 다이아. 리덕션, 리덕션하고 위즈 붙은 거 어차피 백 다이아 차이니까 이거 살게요. 자, 그리고 또 뭐 있죠? 시-, 이제 투구 남았죠? 자, 투구도 마찬가지로 마제스틱 오 강짜리가 천오십. 이건 이거 하나밖에 없으니까 이거 그냥 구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금 구매한 거 전부 다 일단 끼도록 할게요. 자, 그럼 지금 뭐가 남았죠? 각반, 각반이랑 망토. 여기는 없죠? 일단 서버 거래소는 천구백, 육천오백. 좀 비싼 편이가 한 것 같아. 차라리 월드 거래소가 조금 더 저렴한 것 같습니다. 자, 망토, 위즈, 엠틱 십, 하이? 하이를, 하이 먼저 살까? 현재 지금 약 한 삼천팔백 정도 남아 있으니까, 자, 어떤 걸 살까요?
그냥 무난하게 명중 붙어있는 블러드 각반 사도록 하겠습니다. 뭐 지금 뭐 딱히 살만한 게 없네. 물론 뭐 모든 점이 삼짜리 빛의 각반이 이천칠백구십. 굳이 무리해서까지 이거 맞출 필요는 없죠. 뭐 엠틱 붙어있는 빙결의 각반이 지금 메모리 없고, 지금 서버 거래소도 없나? 음, 서버 거래소는 아예 메모리 없네요. 하이는 블러드 각반 오강짜리 이거 사도록 하겠습니다. 리덕션이랑 인트 붙어있는 거. 자, 현재 그러면 이천이백 정도 남아있고, 자, 망토. 망토는 그냥 이거 엠텍 붙어있는 거, 엠텍 붙어있는 여왕개미 날개 이거 사면 될 것 같은데요. 근데 이건 강화되어 있는 게 없네. 자, 일단은 강화되어 있는 게 없고, 그래서 지금 어쨌든 지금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망토 빼고는 전부 다 지금 영웅템 맞췄죠. 네, 망토는 그냥 이 여왕개미 날개 이거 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거래단가가 삼천이고 최저가 지금 천팔백 정도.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영웅 풀템, 영웅 풀셋을 지금 맞췄는데도 한 오백 다이아 남았죠. 지금 이 리니지 투엠에서 이 만다이아의 가치는 영웅템 풀셋을 맞출 수 있는, 어, 그 정도의 가치밖에 안 됩니다. 자, 이거 망토가 지금 노강짜리니까 일단 이거 강화를 좀 해주고, 지금 안전강화가 사 강이죠. 오 강 뜰라나? 과연? 오, 떴다. 다행이네요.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자, 영웅 풀셋을 맞췄고, 네, 일단 대충 이렇게 맞춰가지고 현재 방어는 백팔십육 방, 백팔십육 방에 지금 리덕은 삼십칠 나오고요. 이제 스킬장은 백오십. 아, 지금 목걸이가 없구나. 목걸이도 하나 구입을 할까요? 자, 목걸이. 목걸이는 뭐 대충 한 삼 강짜리 정도? 엠틱 붙어있는 거. 음, 이거 사면 되겠네요. 일단 이거 하나 살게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아이템 풀 세트을 맞췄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영웅 풀 세트을 다 맞췄고, 확실히, 확실히 진짜 이 리니지 투엠 같은 경우는 아이템 값이 워낙에, 워낙에 폭락을 해가지고 약 일만 다이아로 이 영웅 풀 세트을 다 맞출 수가 있는데요. 한번 사냥을 한번 가볼게요. 오랜만에 한번 사냥 한번 가보자. 네, 리니지 투엠 같은 경우는 지금 일반 다이아로 영웅템, 영웅템 풀 세트을 맞출 수가 있고, 지금 전설 아바타, 지금 아바타 같은 경우는 지금 전설 아바타인데, 전설 아바타에 지금 영웅 풀 세트, 영웅 풀 세트을 꼈는데도 뭔가 사냥이, 사냥이 뭔가 좀 빠릿빠릿한 느낌은 안 들죠. 물론 제가 스킬을 지금 뭐 대부분 안 배웠기 때문에 뭐 그런 것도 있긴 하겠지만은, 근데 확실히 오딘 하다가 리니지를 하면은 뭔가 조금 적응 안 되는 사냥 속도, 뭐 이동 속도, 그런 게 조금 적응이 안 되긴 합니다. 뭐 제가 이 리니지를 다시 하려고 아이템을 맞춘 건 아니고, 그냥 이 일만 다이아의 가치가 이 리니지 투엠에서는 어느 정도의 가치인지 보여드리기 위해서 아이템을 구매를 한 거고요. 네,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